제이십일 대 국회의원 선거에서 더불어민주당이 압승했는데요. 제주에서는 오영훈 의원이 재선에 성공했습니다. 국회 정각회 간사장을 역임한 오영훈 의원님을 스튜디오에 모셨습니다. 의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이번 국회의원 선거에서 제주시 을에 출마를 하셔서 오십오 점 삼 퍼센트의 득표율로 당선이 되셨는데요.
네. 네네.
당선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먼저 당선 소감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 우선 사 년 전에 저희 시민들로부터, 어, 좋은 평가를 받아서 의정활동을 할 수 있었는데, 이번에도, 어, 많은 성원을 보내주셨고, 어, 특히, 어, 오십오 점 사 퍼센트에 이르는, 어, 과분한 사랑을 주셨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그런 과분한 사랑 제가 잘 기억하고, 어, 대한민국 국민을 위해서 그리고 또, 어, 저희 도민을 위해서 더 열심히 뛰겠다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이번 국회의원 선거에서 더불어민주당이 압승을 했습니다.
네. 네네, 네.
달라이라마 존자께서도 문재인 대통령께 이제 축하한다고 전했는데요.
네. 예. 네.
압승의 비결 어디에 있다고 보시는지요?
네, 달라이라마 존자를 비롯한 세계 각국의 지도자들도 문재인 대통령이, 에, 코로나십구 위기 극복을 하고 있는 모습에 다 찬사를 보냈다시피 저는 그게 가장 큰 승리의 요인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네.
또 하나는 또 제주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문재인 대통령께서 칠십이 주년 사삼 추념식에 직접 오셨다 가셨습니다.
네.
현역 대통령으로서는, 어, 재임 기간에 두 번 연속해서 오게 된 기록을 또 세우셨는데 사삼 문제의 완전한 해결을 또 강력하게 또 말씀을 해주셨기 때문에 사삼 유족이나 또 도민들로부터도, 어, 큰 박수를 받았고요.
음.
또 하나는 미래통합당 후보들에 비해서 제주도 내에 있는 저를 비롯한 또 더불어민주당 후보들이, 음, 정책 선거를 지향했다는 점이, 어, 좀 평가를 받았지 않나 싶습니다.
네. 어, 정책 선거를 평가받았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이번 선거에서 정책 선거 든든 공약 이것을 발표하셨습니다.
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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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네.
이 가운데 가장 시급하게 해결해야 할 것들 뭐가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네네네. 어, 뭐, 뭐 크게 두 가지를 말씀을 드리면, 첫 번째는 저는 출신학교 차별금지법을 제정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네.
제주가 아무래도 섬이라는 또 지정학적 위치가 있기 때문에, 어, 섬에서 태어났다는 이유로 내지는 이제 또 지방대학을 나왔다는 이유로 대한민국 사회에서 차별받아서는 안 된다라는 생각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어, 출신학교 차별금지법 제정을 통해서, 어, 대한민국 사회에서 어떤, 어느 누구도 차별받아서는 안 된다는 메시지를 전달할 필요가 있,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또 하나는 제주 같은 경우는 섬이기 때문에 많은 또 어려움을 좀 갖고 있습니다. 특히 소비자 물가 수준이, 어, 서울의 수도권에 비해서 또 매우, 매우 높은 게 특징이지 않습니까? 이것은 물류의 문제가 아직 해결되어 있지 못하기 때문인데, 지금 제주 신항을 또 새롭게 개발하는 계획을 좀 마련하고 있는데, 제주항이나 제주 외항, 제주 신항의 어떤 항만 재배치 기능을 통해서 어, 화물 선석 확보가 좀 가장 주요합니다만은 그러한 재배치를 통해서 물류의 기능을 어, 향상시키지 않으면 안 된다.
음.
그래서 물류의 표준화, 물류의 혁신을 어, 도모해서 물가 수준을 낮출 필요가 있다. 이런 점을 집중적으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정책 선거 든든 공약 발표하시면서 재선에 성공하셨는데요.
네. 네네.
초선에 비해서 재선이 어려웠던 것, 혹시 그런 지점도 있었습니까?
어, 물론 그런 얘기를 좀 많이 들었습니다.
네.
재선이 좀 쉽지 않다는 얘기를 많이 들었고, 어, 이게 사 년 동안 의정활동에 대한 평가에 대한 부담이 있을 거라는 이런 지적들이 많이 있었고요. 어, 그렇지만 저는 이번 선거를 통해서 확인됐다시피 사 년 전에 비해서 어떤 득표율의 격차는 더욱더 커졌고, 어, 지지도도 더 높아졌기 때문에 저는 뭐 저에게는 좀 다행스러운 결과라는 좀 생각이 들고, 다만 사 년의 활동에 대해서, 의정활동에 대해서 도민이나 우리 유권자 여러분들께서 좀 호의적으로 평가해 주신 측면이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네. 네. 지난 사 일오 국회의원 선거를 앞두고 조계종에서 어, 불교 정책을 제안을 했습니다.
네. 네네. 네. 네.
국립공원 내 문화재 구역 입장료 문제를 비롯해서 전통 사찰과 불교 문화 발전을 저해하는 그런 정책에 대해서 좀 개선을 해달라 이러면서 개정안을 발표를 했는데 혹시 가장 시급한 문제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고 계신지?
예, 예. 네. 네, 네, 네. 뭐 저도 이제 뭐 그 내용을 이제 봤- 살펴봤습니다만은 이제 어, 조계종 차원에서, 종단 차원에서 걱정하고 있는 문제, 문제 제기에도 다 일리가 있습니다만은 또 국민적 공감대를 어, 형성하지 못하게 되면 또 무리하게 추진할 수도 없는 부분도 있다라고 봅니다.
네.
특히 국립공원 내 문화재 관람료와 관련해서는 어, 아직도 이제 국민적 공감대를 형성하는데 조금 더 많은 논의가 필요하다는 좀 생각이 좀 들고요.
네.
우선 불합리한 저는 규제를 개선하는 어, 문제를 더 적극적으로 좀 먼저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음.
어, 전통사찰이 개발 제한 구역으로 이제 묶여있긴 하지만 전통사찰이 뭐 오백 년 전, 천 년 전에 이미 만들어진 건데 사후에 이제 우리가 규제를 통해서 어떠한 행위도 어, 제약하고 있다는 부분은 저는 어, 조금 더 합리적으로 좀 접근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하고요.
음.
특히 전통사찰의 전기료 사용 같은 경우에도 이제 일반 전기료를 또 쓰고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전통사찰인 만큼, 어, 다르게 좀 적용할 수 있는 방법도 찾아봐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해 보고 있습니다.
네. 네, 의원님께서는 국회 정각회 간사장을 역임하셨는데 어, 지난 이십 대에 비해서 이십일 대 국회의원 수에서 불자 의원 수가 급격히 줄었다 이런 평가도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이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음, 어쨌든 뭐 이제 그 공천 과정에서 이제 불자 의원들이 많이 공천을 받지 못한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음.
특히 이제 미래통합당 같은 경우에 이제 그런 현상이 많이 나타났다고 이제 얘기를 많이 하고 있는데요. 그렇지만 의원 숫자가 중요한 것은 아니고, 어, 자기가 본인이 불자인지 아닌지를 명확하게 해주는 그런 의지 표명이 저는 중요하다고 보고요.
네.
예, 그런 의지를 정확히 가지고, 어, 지금 불자로서 또 자, 자신의 도리를 다하는 이런 의원들이 또 자기 역할을 해준다면 불자 뭐 포교에도 뭐 큰 어려움은 없다라고 저는 생각되지고, 어, 저를 비롯해서 또 많은 불자 의원들이 정각회 활동에 더욱더 많이 참여해 주시고, 어, 더 활발한, 어, 실행 활동을 해주신다면 불자 여러분 국민들로부터도 지원을 많이 받지 않겠나 생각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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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의원님은 또 제주 문강사 신도회장을 역임하셨는데 불교와의 인연은 어떻게 처음 시작됐는지요?
네네. 그 뭐 저도 잘 모를 정도로 어릴 때부터 자연스럽게, 어, 맺어진 인연이었다라고 생각하고요.
음.
뭐 부모님 손잡고 따라갔던 어린 시절부터 또 저희 가족 중에도 이제 불교에 밀접, 밀접하게, 어, 관련 있는 분들도 계시고, 또 저도, 어, 정치를 또 하면서도 이제, 어, 신도의 활동을 이제 계속 열심히 해왔었기 때문에, 어, 자연스럽게, 어, 이렇게 인연을 맺게 되었고, 그냥, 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음.
저는 예, 정치 활동을 하면서도, 어, 불자라는 이유 때문에 전국에 있는, 어, 아주 유명한 또, 어, 좋은 사찰들을 또 다닐 수 있게 되고, 또, 어, 대덕 스님들 또 만나뵐 수 있게 되는 것, 어, 그런 또 여유를 또 가질 수 있는 것 다 좋은 것 같습니다.
음. 네. 또 불교와의 인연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셨는데 혹시 가슴속에 간직하고 있는 부처님의 말씀이나 스님의 말씀 있다면요?
네, 네. 음, 부처님의 말씀 중에서는 저는 중도 사상에 대해서 많이 좀 생각을, 어, 늘 간직하고 있다는 <laughs> 말씀을 드리고요.
네. 네.
어, 저는 양극단이, 에, 지배되는 사회는 우리가 가장 피해야 될 사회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 그리고 어떤 우리가 극단이라고 하면 즐거움과 뭐 괴로움, 또 입, 어, 있는 것과 없는 것, 뭐 생과 멸, 뭐 이런 이제 극단을 좀 최대한 지양하고 모순을 이제 해결해 나가려는 그런 자세가 필요한 것 같다고 생각되죠.
네.
국민 통합을 위해서도 저는 그런 중도의 사상이 더욱더 정치인들에게 어, 필요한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을 좀 갖고 있고요.
음.
앞으로 이러한 정신을 가지고, 어, 정치 활동에 더 전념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정치인들에게 중도 사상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 이런 <laughs> 말씀 해주셨는데 혹시 저희 시청자들께 혹시 한 말씀 해주시고 싶으신 부분이 있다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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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어쨌든 지금 코로나십구 때문에 사회적 거리두기라든가 또 많은 분들이 이제 어려움을 또 겪고 있습니다. 어, 이제 그, 그렇지만 우리가 세계에서 가장 안정적으로 위기를 극복해 나가는 나라로 인정받고 있고, 또, 어, 대한민국 정부도 그에 맞는 역할을 해나가고 있다고 봅니다. 어, 대한민국 국민들이 이 위기를 극복하고, 어, 새로운 또 기회를 맞이할 수 있기를 함께 기도하겠다는 말씀드립니다.
네, 코로나십구 사태에서 진행된 국회의원 선거 전 세계가 집중을 했는데요. 화쟁을 바탕으로 화합과 상생의 정치가 되길 기대해 보겠습니다. 오늘 시간 가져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